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유, 안 추워요? 슬리퍼?
네. 네, 잠깐.
학원 다녀요, 여기서?
네.
학원생이더라고요?
아, 무슨 학원?
네, 공무원.
공무원.
아, 공무원. 군대 갔다 왔어요?
네네, 다녀왔어요.
아, 그래요? 모병제 관련해서 뭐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네.
모병제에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갔다 온 입장에서는 오히려 모병제가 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아, 그래요?
왜냐하면 전문성 같은 것도 그렇고 가서 이제 지원 같은 것도 모병제를 하면 더 많이 될 거니까 오히려 모병제가 좀 더 전문성이 좀 강화되지 않나.
음, 음. 아. 근데 또 이제 모병제 하다 보면은 사실 우리나라 없는 사람들은 뭐 군대 가고 뭐 있는 사람도 군대 안 가냐 이런 것들이 이제 예전부터 그런 인식들이 있는데 약간 좀 사회적인 어떤 그 불평등 이런 것들이 좀 심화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 시선도 좀 있는데.
네. 모병제는 자기가 원해서 가는 거니까 오히려 가는 사람들은 더 명예롭게 좀 더 자부심을 가질 것 같고 오히려 안 가는 사람들은 또 다른 사회적인 곳에서 자기 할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저는 오히려 그게 더 불평등보다는 평등 쪽에 가깝다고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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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군인도 공무원이잖아요.
네.
군대를 다시 갈 생각은 없어요? 네. 그건 좀 그런가? <laughs> 당황스러웠어요?
<laughs> 아니죠? 네. 네, 그 뭐.
아니 뭐 아니야 그냥 아니 뭐.
근데 다시는 못 갈 것 같아요.
그래.
생각을 해보니까. 네.
그러니까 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네.
맞아요.
저건 정말 예의 어긋난 질문이에요.
아니야, 예.
아, 저거 예의 어긋난 거예요. 군대 갔다 온 사람한테 군대 또 가겠다.
아니 직업군인으로서.
아, 직업군이든 무슨 군인이든 간에요. 예의 있는 질문을 하세요.
예. 아니 뭐 직업군인으로서 가라는 건데 뭘 그래요?
아니, 군대 갔다 온 사람한테 또 군대를 가라 하지, 그죠?
아니 직업군인으로서 가라는 거죠. 아, 우리 여기도 또 학원 다녀요 여기서?
아, 네네.
군대 갔다 왔어요?
네, 군대 갔다 왔대요.
아, 그랬구나. 군대 갔다 와서 지금 이제 공무원 준비?
네, 소방 준비하고 있어요.
아, 소방.
네네네.
그럼 모병제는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는 시기상조라고 보세요? 어떻게 보세요? 찬성한다고 보세요?
너무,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엔 아직까지 모병제는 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음, 이유는?
모병제를 하게 되면 달에 한 300만 원씩 이제 월급을 내야 되는데, 이제 그게 다 어떻게 보면 이제 저희 세금으로 이제 다 나가는 거잖아요.
응, 응. 어, 맞아, 맞아. 예. 그렇죠, 그렇죠. 한 뭐 예산이 한 10조 이상은 든다고 하는데.
모병제로 월 300만 원씩 줄 돈이면 그 돈 가지고 이제 좀 더 복지에 좀 더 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복지에. 만약에 모병제가 실시돼서 뭐 군대 다시 갈 생각은 없고. 또 했습니다.
아하, 참 예의에 어긋난 질문이에요.
아, 또 했어요. 예.
아, <laughs> 아,
아, 그래요? 왜? 왜? 왜?
그 돈을 아무리 많이 줘도
아니 뭐 갔다 온 사람이 그렇게까지 얘기를 해.
아, <laughs> 아 진짜 두 번 다시는 가기 싫어요.
아, 그래. 아, 알겠습니다. 예, 공부 열심히 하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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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아, 저기 부자간이 또 계시는데 한번 제가. 예, 예. 아드님이랑 어디 가시는 거예요?
예. 아니, 다리 다쳐가지고 1급 기능사 자격증 따가지고 자격증 자격증 지금 수령해가지고 가져왔어요.
아, 그러세요? 아, 다리 다쳐. 예, 예, 예. 저한테 뭐 정보를 많이 주시더라고요. 아, 그래. 아, 그래, 그래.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저기 얼마 전에 이제 그 정치권에서 이제 모병제 관련해서 얘기 나왔잖아요.
예, 예. 예, 모병제. 예.
예, 모병제 관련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모병제에서는 우리나라 실정에서는 아직까지는 내가 볼 때는 시기상조가 아닌가, 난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 시기상조. 그래요. 아, 확고하더라고요, 이분은.
예, 예.
좀 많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국토가 분단이 안 돼 있다 그러면은 당연히 모병제로 가야 되겠죠.
예. 아, 어허.
그러나 지금 국토가 갈려 있는 상황에서는 아직도 시기상조다.
글쎄 요즘 직장도 마땅치 않은데 괜찮지 않을까.
아, 그렇지. 뭐 나라에서 하면 300 정도 주면은 사실은 뭐 저기 직업적으로 나쁘지 않지 않느냐.
좋죠. 네,
주변에 이렇게 이제 젊은 분들 일자리 없는 거 보면은 아, 그래서.
요새 너무나 안타까워.
아유, 안녕하세요. 아, 뭐 이렇게 맛있게 드시려고 줄 서 계시는 거예요? 어? 뭐가 예? 아우, 야. 그 얼마 전에 그 정치권에서 모병제 얘기 나왔는데 모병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모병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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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병제 좋죠.
아, 그래요?
네.
찬성하는 이유는?
군인 정신이 너무 없어요 지금.
군인 정신이 너무 없다고.
네.
아, 그러니까 모병제 하면 아무래도 본인이 원해서 온 거기 때문에 군인 정신이.
그렇죠.
아, 본인 군대 갔다 오셨어요?
네, 저 미군 부대 나왔어요.
아, 미군 부대 나오셨어?
미군들은 군인 정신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근무 설 때 막 칼을 갈고 있어요. 전쟁 언제 날지 모른다고.
아, 그래요?
단검을 막 갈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모병제로 가면 우리도 궁극적으로 직업적으로 선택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갈 것이다.
네네.
아, 미국 얘기를 많이 듣죠. 나는 갔다 왔으니까.
저는 좀 반대.
아, 이유는 뭐예요?
네, 그냥 어떻게 그냥 다 앞에 고생하신 분들 많은데.
그러면 좀 더 전문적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모병제면?
네, 좀 시기상조인 것 같습니다.
저는 별로 그냥 가고 싶은 분들만 가고.
뭐 언젠가는 돼야 할 일이지만 아직은 시기상조다.
그렇죠. 예, 언젠가는. 아, 의견들이 많이 갈립니다.
아, 이거 뭐 정확하게 갈릴 거예요.
정치권에서 이제는 뭐 찬반을 떠나서 이제 논의는 할 시점이 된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이거는 뭐 많은 분들이 이제 공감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좀 논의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자, 국회에 와 있습니다. 모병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이제 찬성하시는 그런 의원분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 의원분을 뵙고 한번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우리 김종대 의원님 좀 뵈러 왔는데요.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김 의원님. 아유, 뭐 이렇게 소보루빵을. 아, 이거 사오신 거예요?
아니, 드시라고.
아, 예. 아, 예.
아니,
아하. 예?
바로 이렇게?
아, 바로 찍어야지. 아니, 뭐, 의원님이 워낙 바쁘셔가지고. 예.
아, 예.
원내에 입성하기 전부터 이 국방 쪽에 뭐 관련된 뭐 잡지도 만드시고, 뭐 정부 쪽에서도 일을 하셨더라고요.
예.
간단하게 좀 소개해 주신다면.
아, 국방만 한 30년째 된 것 같아요.
근데 그 국방만 30년이면은 그 우리가 흔히 얘기하기를 아, 뭐 군에 계셨나? 혹은
아, 그건 아니, 뭐 병장도 군 출신이죠.
아, 예. 알겠습니다. 뭐 저도 사실 이제 저는 뭐 이건 제가 오픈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방위병 출신입니다.
네.
예.
아니 뭐 저 방위병 훌륭한 자원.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예.
저기 전투방위도 있고.
아, 전투방위 아니고 동사무소방위.
아, 동사무소요?
예. 그래요.
예, 뭐.
<laughs> 아니, 뭐 제가 예.
예, 그럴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의원님이 이제 대표적으로 사실 이제 대한민국 이제 우리 이제 군대 모병제로 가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예.
예, 예. 네.
뭐 주장에 대해서 좀 저희가 얘기를 한번 좀 들어보고요.
아, 그럴까요?
예.
아니, 저는 모병제가 뭐 절대선이라고는 생각 안 해요.
네네네.
그러나 현재 징병제로는 도저히 미래로 나갈 수가 없다.
미래로 나갈 수가 없다.
우선 인구 절벽이 뭐 매 4, 5년마다 청년 인구가 30%씩 줄어들고 있으니까 이건 그냥 인구 절벽이 아니에요.
네. 그렇죠. 예. 예. 음.
완전히 인구 바닥입니다.
그러니까 인구 절벽이 이렇게 이제 완만하게만 돼서도 뭐 의원님도 그런 주장을 안 하신다는 얘기죠.
아, 그럼 좀 여유가 있죠.
아하.
근데 지금도 청년의 90%를 현역으로 징병하는데, 예, 90%면은요, 그 약자들이 다 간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뭐 이제 평발도 간다, 고혈압도 간다, 비만자도 간다.
음. 음.
이제 다 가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지 사실 그 일선에 계시는 이제 지휘관분들 일선 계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 진짜 도로 이렇게 돌려보내주는 그런 자원들이 꽤 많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지휘관들 온 관심이 부적응 약자한테 다 쏠리고 사고라도 나면, 예, 그래서
음. 네네네. 음. 음. 그러니까 전투력 향상에도 이제 도움이 되지 않고.
아이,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뭐 유치원 보모가 됐어요.
아하. 좀 과장되게 얘기하면 그런다.
그리고 예, 과장되면 아니 이건 이제 자조 섞인 이야기고, 지휘관들이 내가 지휘관인지 유치원 보모인지, 그래서 사고 우려 군대가 됐어요.
예, 예. 네네네네네. 예. 음, 음, 음,
이게 타율과 강제에 의한 의무로서의 군대는 이제 한계에 왔다.
음.
예, 더 이상 지속 가능하지가 않다.
아하.
네.
네네. 모병제를 지금 이제 그 반대하시는 분들도 어쨌든 이게 흐름의 대세인 거는 다 인정하시는 그런 부분이 있죠.
근데 왜 우리가 50만으로 했냐.
음.
가장 중요한 건 우리나라의 이게 안보 현실이죠.
음.
그럼 북한 같은 경우에는 뭐 병력이 우리보다 어마어마하고, 예, 그러다 보니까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뭐 100만 넘잖아요, 그쪽은.
사실 최근에 이제 아시겠지만 독도를 놓고도 한일 간에 또 첨예한 갈등이 있고, 사실 이호도 가지고도 중국이 사실
음. 음.
아하.
그런 좀 불만스러운 목소리가 상당히 많습니다.
지정학적으로 워낙 이제 예, 긴장 상태에 있는 데니까.
향후에 북한이 아니더라도 다른 우리 인접국가의 또 충돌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음.
그러니까 뭔가 이 동북아에서 판을 바꿀 만한 무기가 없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이 병력을 일정 수준 유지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문제는 이 모병제를 하게 되면은 인건비가 그만큼 이제 대폭 상승하기 때문에.
오로지 인건비만 보기 때문에 그래요.
네네.
우선 숫자가 줄어들면은 숙소, 시설 이런 유지비도 그만큼 감축이 되고, 예, 개인 장구료 같은 거, 뭐 피복 이런 것들 다 줄어들 수가 있고, 일단은 숫자의 감축 자체로 세이브되는 인건비도 있는 거예요.
네네네. 그렇죠. 줄겠죠. 예. 음. 음. 그렇죠. 음. 음.
그러면 이걸 다 상쇄시켜야 돼요.
아, 근데 그게 이렇게 좀 되나요, 상세가?
아니, 다 상쇄 안 됩니다.
네.
저희 계산으로 연간 한 4조 원 정도는 더 써야 되겠다.
아, 더 써야 된다.
예.
예.
그러니까 민주연구원이라고 이제 더불어민주당 산하에 이제 연구기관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네.
사실 모병제 이번 촉발도 거기서 먼저 시작을 했는데 거기 계산으로 하면 이제 매달 7,500억 원, 그리고 연간 9조 원 정도 들어갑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음. 네네네.
근데 문제는 요건 아주 단순한 이제 인건비 계산이고, 또 한 가지 문제가 연금 줘야 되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군인연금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보조해줘야죠.
연금 줘야 되고, 그 다음에 더 많은 사람들을 군으로 데려오기 위해서는 시설이나 이런 것도 개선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퇴직 후에도 이 새로운 일자리를 찾아주는 그런 것도 또 예산이 추가적으로 필요합니다.
음. 음.
아하.
이제 그렇게 따지면은 사실 9조 플러스 알파라고 봐요.
음.
돈이 많이 든다.
아, 9조 플러스 알파다.
예.
그러나 청년들을 위한 좋은 투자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줄 거 줄면 이제 4조 정도 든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산 증가분이
그래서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징병제는 그나마 가성비 좋은 수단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징병 자원들 개개인 자체가 사실 4년제 대학 나온 사람들도 많고.
전 세계에서 이렇게 장기간에 걸쳐서 이렇게 싼 임금에 그 징병제가 유지되는 나라는 이제 거의 없습니다.
반대 의견입니다. 예. 아하.
심지어 이집트, 베트남, 태국보다도 우리가 못해요.
아.
터키보단 더더욱 못하고. 그런 나라들은 징병이라 하더라도 최저임금 다 줍니다. 100% 줘요. 우리 최저임금 지금 40%예요.
아.
거의 공짜.
우리가 싸게, 예, 싸게 쓰고 있다.
우리나라 병사들 90%가 대제 이상이고 스펙으로 보면 세계 최고의 군대예요.
네네. 네네네네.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의 병사들을 세계에서 가장 낮은 수준으로 써먹고 보통 병사들 한 달 월급이 한 54만 원인데 지금 대대급에 드론을 배치했어요.
네네. 어허.
그 한 달에 3천만 원이에요. 그러면 월급 54만 원 병사가 그 비싼 장비를 고장이라도 나는데 겁이 나서 쓰겠어요?
네, 네.
못 써요. 못 씁니다. 예, 좋은 장비를 줘도
예.
새로운 이론인데요.
차곡차곡 창고에 넣어놔요.
뭐, 예, 과장된 얘기인데, 이제 그
이렇게
네, 아,
정도로 이제, 예.
전문성에 기초한 병사들이 아니라 징집된 경우에는 예, 어떤 그 숙련도를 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예, 군대가 발전이 안 돼요.
아하. 뭐, 그 얘기도 예전부터 얘기가 있었죠.
우리나라 이렇게 국방 예산이 내년에 이제 책정된 게 50조 원인데 병력을 줄어도 최첨단 무기력을 대신해야 되는데 그런 무기 살 돈이 이제 점점점 줄어드는 거죠.
인건비가 늘어나면, 예.
그럼 이제 오히려 군사력이 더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적정 국방비를 얼마만큼 책정해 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니, 내년에 국방 예산이 50조입니다.
네네.
세계 5위권으로 육박했고 거기에서 인건비로 한 4조 원 정도를 더 투자해가지고 프로페셔널한. 그러면 무기 많이 사오는 거요? 지금 저기 한국군 무기가 700종입니다. 무기 체계가.
네.
전 세계에 이렇게 많은 나라 흔치 않아요. 무기만 샀어요. 사람은 그대로인데
아.
계속 새로운 무기만 사들였어요. 그렇게 했는데 이상하게 안보는 성공했다는 이야기가 들리지 않습니다. 국가 안보는 사람이 하는 겁니다.
우리는 약간 시기상조지 않느냐, 뭐 이런.
아, 왜 자꾸 우리만 자꾸 시기상조래? 난 그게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남들 다 하는데 왜 우리만 아니래?
아, 예.
나는 이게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건지. 모병도 얼마든지 운영하는 거에 따라 제도가 여러 종류이기 때문에 막연하게 두려워할 게 아니라 한국형 모병제, 세계적인 조류를 보세요.
예. 네.
이건 답이 나와 있는 거예요.
아.
사실 저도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모병제를 찬성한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근데 대만에 자주 이제 왔다 갔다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대만 같은 경우에는 이게 대선 때 사용이 됐거든요.
아하, 예. 거기도 아주 뭐, 치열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집집마다 이제 가가호호 박수 치면서 환영을 했죠.
아무래도 뭐 자식들이 있으니까.
예. 결론적으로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는 완전히 좀 실패에 가까운 그런 상황이 돼버렸고 20만 명을 이제 병력을 유지하려고 했는데 모병이 그렇게 생각만큼 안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지금 한 18만 명 뭐 이렇게 수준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모병이 안 되다 안 되다 하니까 이제 농촌으로 돌아다니면서 막 모병하고 좀 높은 계급의 군인들이 시내로 나와서 이렇게 전단지를 뿌리기도 하고 하는 게 대만 언론에 나오기도 했습니다.
아하. 아하. 아, 그래요? 아.
가장 많은 반론 중에 그 얘기를 들을 때 저는 좀 서글픈 게, 자, 돈 없고 못 배운 청년들이 군대 가는 게 왜 나쁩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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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그걸 또 그렇게, 아, 정면 돌파를.
예. 아니, 미국의 할렘가의 그 마약 배달하던 청년이 어느 날 군대를 입대해서 대학 졸업장을 땄고 사회 그 군대를 디딤돌로 해가지고 주류가 됐어요.
예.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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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국 군대가 흑인들, 그 다음에 사회 하층민들이 많이 온다 그랬는데 그 청년들한테는 그게 유일한 디딤돌입니다.
음. 아하.
이걸 꼭 자꾸 무슨 계층화의 기제로 보지 말고 계층 이동의 사다리가 끊어진 청년들한테 이 군대는 기회입니다.
음. 음.
그런 점에서 꼭 뭐 못 배우고 가난한 사람이 가는 군대다.
음.
아니, 그 못 배우고 가난한 미군이 우리나라 지켜주고 있잖아요. 주한미군이 주로 그런 사람들이고.
말로는 못 당하겠더라고요.
못 당하겠네요, 아주.
예, 못 당해요. 예.
<laughs> 또 군대가 뭔가 사회적으로 부정적으로 인식이 될 때 모병제는 독약입니다.
이야. 예. 음.
누가 오겠어요? 우리 군대는 정의의 전쟁을 하는 평화의 국가다. 이런 어떤 자부심이 있다면 모병은 그렇게 큰 문제가 없고 오히려 더 군대가 꿈을 실현하는 디딤돌이 될 거다.
네.
전 세계적으로 이 모병제로 갔다가 이제 징병제를 다시 검토한 나라들이 방금 말씀하신 대로 나오고 있는데 모병제에서 다시 징병제로 가기가 또 쉽지가 않습니다.
음. 그죠?
다만 이제 그 모병제와 관련된 논의는 앞으로도 이제 계속 있어야 됩니다.
음.
그러면서 우리가 어떤 모델을 지금 찾아서 갈 거냐, 그런 방향성에 대한 토론은 계속 있어야 되고 좀 신중하게 접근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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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병제가 이게 심리적으로 굉장히 불안했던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또 미국하고 관계도 이렇게 좀 예전 같지 않은 상황에서 그게 굉장히 또 큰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예, 원래 변화는 두려운 겁니다.
아.
미국도 베트남 전쟁 아니었으면 모병제로 안 바뀌었어요.
예, 말씀은 뭐, 예. 그렇죠. 70년대 후반에 바뀐 거니까.
예, 뼈아픈 자기 혁신을 하느라고 바꿔본 거고 지금 준비해야 늦어도 2030년 이전에 가능한 제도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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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더 변화하고 강해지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지금 군대가 강하다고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음.
우리는 더 전문화되고 그러면서 직업의식이 충만한 높은 수준의 좋은 군대를 만들어가지고 더 강해질 겁니다. 체질과 구조와 문화가 달라진 완전히 새로운 군대를 만들자는 거기 때문에 현재의 눈으로 재단해서는 안 된다.
음. 네네. 음. 알겠습니다. 오늘 뭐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이거 보니까 또 옛날에 또 군시절에 PX에서 먹던 그런 빵도 좀 생각나고 좀 그런 느낌이 있네요.
그거보단 맛있죠.
아, 예.
예.
<laughs>
아, 정말 다 대답을 해주네요. 참나.
군인에 대한 인식이 조금 나쁘다고 해야 될까?
맞아요. 군대를 다시 갈 생각은 없어요. <laughs>
모병제를 준비하려면 군대도 많은 시스템들이 선진화돼야 됩니다.
뭔가 사회적으로 부정적으로 인식이 될 때 모병제는 독약입니다. 누가 오겠어요?
아, 또 왔어요?
아니 그래서 세계 그 각지의 어떤 사례들을 들어보려고.
네네네.
예.